잔머리 쪽은 죽여 그냥. 응, 아주 죽여. 여우가 아니라 여우보다 더 커. 그 고집 못 꺾어. 몸이 덜덜 떨리는 거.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네, 오늘의 콘텐츠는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 두 분들의 사주가 조금 비슷한 면도 있는 것 같아서 궁금해서 찾아왔어요.
예.
우선 박수홍.
박수홍 씨. 이분은 참 어떻게 보면 우울해. 우울하면서도 약간 화가 나. 화가 나면서도 불쌍해. 온갖 잡기분은 다 들어요. 언론에서 나왔다시피 불쌍한 것도 불쌍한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성격이 좀 바르지만 뒤에서 좀 약간 얍삽한 성격이 좀 있어. 지인들이나 대중들한테나 좋은 면이 좀 많을 거야. 근데 뒤돌아서서는 약간 좀 얍삽한 게 좀 많이 보여. 사회성 떨어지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믿는 덕에 발등 맞은 격은 맞아. 근데 이분이 그래도 할 건 다 하면서 살았어. 어떻게 보면 그분이 은행이었고 이분이 고객이야. 박수홍 씨가 고객이라고. 근데 어떻게 보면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최악으로 얘기해 줄게요. 은행이 부도났다고 생각을 해요. 부도나면 날아가잖아. 그죠? 근데 부도는 났대지만 부도가 난 게 아니야. 처음에는 야금야금 해먹었던 사실이야. 근데 이 양반은 처음부터 그러려고 하진 않았어. 처음부터 다 해먹으려고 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박수홍 씨도 좀 그래. 왜냐, 이 양반 같은 경우도 형을 다 믿지는 않았어. 방송에 다 믿는다, 착한 형이다 그래 다 믿지는 않았어. 둘 다 머리가 비상해. 두 분 다. 잔머리 쪽은 죽여 그냥. 응, 아주 죽여. 박수홍 씨 같은 경우는 믿는 덕에 발등 찍힌 격도 맞고, 형 같은 경우도 할지 안 할 짓을 한 것도 맞아. 근데 이 부분은 법으로 해결된다고 하지만 해결은 돼요. 아마 80% 이상은 찾아먹을 거야.
박수홍 씨가요?
예. 근데 이 양반이 이상하게 조금 기분이 싸해.
어디 가요?
마음에 있어서 결혼한 것도 있지만 마음에 약간 없다는 소리도 나와. 외로워서 결혼한 것도 있는데 그냥 어떻게 보면은 한쪽이 너무 매달렸다 그래. 여자분이 매달렸다 그래. 이 두 분이서는 썩 잘 맞는 궁합은 아니야. 또 새로운 관계수가 또 걸린다 그러고 또 안 좋은 소리가 자꾸 들린다 하고, 이 두 분이서 잘못하면은 3년 안 짜고 잘 버텨내야 아마 궁합적으로 잘 안 맞아도 그냥 꾸준히 가실 거야. 근데 박수홍 씨 같은 경우는 여자 하나가 아니야.
앞으로 또 있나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자꾸 다른 데서 여자 쪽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게 보인다 그거죠. 10년 15년 전쯤 그때도 있었고 한 8년 전쯤에도 한 번 있었을 거야. 그거 다 지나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남자라면 무조건 외로워져요. 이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결혼을 하지를 않아야 되는데 좀 늦게 해야 되는데 좀 빨리 좀 하는 것 같아요. 왜?
이분들이 좀 너무 트러블이 좀 생기는 것처럼 보여. 그 사이에 금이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자꾸 자꾸 시끄러워. 시끄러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 말고도 또 다른 사건이 있을까요?
이분이 또 한 번 또 배신당할 일이 또 있다 그래. 이 양반은 가장 가까운 사람을 조심해라. 이미 형하고 멀어졌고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가까운 사람이지만 그 사람 머리가 곰이 아니라 여우가 아니라 여우보다 더 커. 아무튼 보통 여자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나이는 어리지만 꼭 중년처럼 느껴져. 이게 무슨 뜻이냐? 애기가 아니라 어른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나이상으로는 애기야. 내가 그냥 나이만 볼 때는. 근데 중년처럼 느껴진다는 거는 이 아이가 분명히 안 좋은 일이 아니라 뭔가 생각을 하신다는 얘기야. 내가 말을 좀 많이 가려서 해요 지금. 뭔가 생각을 좀 많이 하신다는 얘기야. 내가 이렇게 목소리까지 높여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눈치는 채셨을 거야. 돈이야 벌면 되는 거지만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그런 건 상처가 되지만 삶의 의욕을 잃어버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심하라는 거죠.
3년 안을 조심해라. 박수홍 씨는 절대 가까운 사람을 완전히 믿어서는 안 되겠네요. 네, 이제 다음 분 김용건 씨의 사주가 궁금합니다. 김용건.
이 나이 또래 남자분들은 그럴 거야. <laughs> 이 나이 또래 남자분들은 어휴 능력 좋다. 응? 그럴 거야. 그죠? 근데 대중들 이미지에서는 XX 소리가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을 얘기하자면은 실수 아닌 실수가 아니라 그래요. 알고도 했다 그래. 언론에서 난 피해자다 그럴 수도 있는 법인데 자기 유리한 대로 말하는 법인데 그것도 맞지만 알고도 했다 그래. 여자분이.
네.
서운한 게 아니라 안쓰러운 게 아니라 이상한 게 아니라 화가 난다 그래요. 이 김용건 씨 용서해줄 마음이 그다지 없대요.
두 분의 인연이 부부로 이어지긴 힘들겠네요.
부부라기보다는 그냥 지내온 사이야. 앞으로 그렇게 될 거고 조금 많이 좀 챙겨, 뭐 마음을 써준다, 마음을 많이 써준다면 챙겨준다면은 그 의미를 다르게 해석을 하세요. 왜냐면은 그 마음이라는 거는 의식주가 포함된 거야. 그럼 내가 말을 안 해요. 마음을 많이 챙겨준다면은 아마 그것 때문에 할 수도 있는 법인데, 근데 이 양반이 고집이 장난이 아니야. 황소고집 저리 가라야. 어떤 누가 찾아도 그 고집 못 꺾어.
그러면 김용건 씨가 TV 속에서는 굉장히 좀 젠틀한 노신사의 이미지가 있는데,
젠틀해요. 젠틀한데 남자라면 그래요. 남자라는 동물들은 본능에 충실한 사람들이야. 생산 능력이 있어. 남자들은 본능에 충실한 동물들이라고. 왜냐? 사랑이 있어도 없어도 남자들은 늘 본능에 충실한 인물들이니까 함부로 마음을 다 처음 스타트 하기 전 함부로 마음을 다 주지 말라고. 그 사람 많이 지켜보라고. 근데 김용건 씨는 이 양반이 나쁘게, 그지 나쁘게 행동한 건 아니야. 본능에 충실하다 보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실수를 알면서도 실수를 하신 거야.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좀 안 좋으실 거야. 프로도 말이에요. 어떤 경우냐면은 이 양반이 9년 주기마다 뭐 안 좋은 일 생겨요. 거기 삼재라 그러지만 삼재는 아니지만 삼재 같기도 하고 뭐 좀 그런 바람이 들어와. 어떻게 보면 일이 꼬인다는 소리가 들어오고 말년에 참 시끄럽다는 소리가 들려오고, 이분도 더 몸이 좀 안 좋아요. 나이를 먹으면 다 안 좋아져. 안 좋아지지만 특히 좀 더 안 좋다 그래. 이런 게 보여. 몸이 덜덜 떨리는 거. 내가 오늘은 그렇게 해요. 뭐다 뭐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표현 방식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냥 밥 숟가락 바로 먹는데 그냥 똑바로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보인다고. 건강이 좀 안 좋다는 얘기인데 이런 일 일하면 누구나 스트레스 받아. 근데 이런 게 많이 보여서 그런 거지. 밥 이런 떨리는 거.
그러면 이제 앞으로 김용건 씨가 지금 이 상황을 좀 더 좋게 해 나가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거야. 그냥 법대로 하시고, 만약 진짜 나 솔직히 애가 뭐 보인다 안 보인다 이런 말이 좀 그렇고, 진짜 그 여자분 말대로 우선 법으로 다 법대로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기본적인 거 다 했으면 좋겠어요. 그 여자분이랑 쉽게는 해결되지는 못할 거야. 언론적으로 모르겠어. 방송적으로 아 해결됐어요, 잘 됐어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반은 믿고 반은 안 믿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언론 쪽에 나오는 거는. 그리고 얼른 욕하는 게 아니라 두 분이서는 인연은 아니야. 한순간에 실수란 소리는 안 나오고 뭔가 왔다 갔다 했다는 소리는 들리는데 실수란 소리는 안 나와요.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